전민재 육 번 타자. 전민재 상대로 초구변.
들의 타격의 어떤 성향 이런 점들을 지금 윤동희 선수한테 거의 그렇게 투구를 하면 조금 신인들은.
충분히 아... 예. 속 갖다 댔는데 이 타.
대전의 마법사 와이스, 롯데 최강 타선도 무력화시킨 압도적 투구력. 한화이글스, 극적인 역전승으로 이 위 탈환의 쾌거. 한화 이글스가 롯데자이언츠와의 치열한 접전에서 사에서 이 승리를 거두며 단독 이 위 자리를 재탈환하는 감동적인 드라마를 연출했다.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펼쳐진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숨막히는 스펙터클이었다. 와이스의 마법 같은 투구, 팔 이닝 십일 탈삼진의 위험. 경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한화의 외국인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였다. 그는 마치 마법사가 마법봉을 휘두르듯 공을 던져 롯데의 막강한 타선을 완전히 침묵시켰다. 총 팔 이닝을 던지며 무려 열한 개의 삼진을 뽑아낸 그의 투구는 예술 그 자체였다. 와이스의 투구 레퍼토리는 가히 현란했다. 최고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는 롯데 타자들에게 공포 그 자체였으며 평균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꾸준한 스피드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타이밍을 잡기 어렵게 만들었다. 하지만 진짜 승부처는 그의 주무기인 스위퍼였다. 마흔네 개나 던진 이 변화구는 롯데 타자들을 번번이 헛스윙하게 만들며 경기장을 지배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와이스의 집중력이었다. 초반 유강남에게 홈런을 맞아 실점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강인한 정신력으로 상대 타선을 압박했고 이후 칠 이닝 동안 단 일 점만 내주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극적인 역전 드라마의 시작. 경기 초반 분위기는 롯데에게 유리해 보였다. 이 회 초 롯데의 베테랑 포수 유강남이 와이스의 백사십팔 킬로미터 직구를 완벽하게 잡아당겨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 비거리 백이십오 미터의 이 홈런은 유강남에게는 이십 일 만에 십사 경기 만에 터뜨린 귀중한 시즌 사 호 홈런이었다. 하지만 한화는 여기서 굴복하지 않았다. 진정한 챔피언십 팀의 면모를 보여주며 차근차근 반격의 기회를 노렸다. 롯데의 선발 투수 박세웅은 초반 사 이닝 동안 한화 타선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며 완벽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었다. 오 회 말, 침묵을 깬 한화의 반격. 드디어 오 회 말, 한화의 반격이 시작됐다. 선두타자 이진영이 유격수 글러브를 맞고 좌측으로 향하는 운 좋은 안타로 출루했다. 이어진 황영묵은 아쉽게 삼진을 당했지만 이재원이 중전 안타로 귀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다. 이때 등장한 하주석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볼카운트 이에서 일이 유리한 상황에서 박세웅의 바깥쪽 낮은 포크볼을 정확히 포착해 좌전 적시타를 날렸다. 이 안타로 한화는 일에서 일 동점을 만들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우전 안타를 추가하며 일 사 만루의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최인호가 냉정함을 유지하며 상대 투수의 제구 흔들림을 파고들었다. 일에서 삼 구 연속 볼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침착하게 기다린 최인호는 결국 밀어내기 볼넷으로 팀을 이에서 일 역전으로 이끌었다. 노시환의 천재적인 주루 플레이. 육 회 말에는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장면이 연출됐다. 노시환의 땅볼 타구에 롯데 삼 루수 손호영의 송구 실책이 발생하며 기회의 문이 열렸다. 채은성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한 후 이진영의 페이크 번트 슬래시가 일 사 일 점 삼 루 상황을 만들어냈다. 여기서 황영묵이 투수 앞으로 느린 땅볼을 쳤는데 이때 노시환이 보여준 주루 플레이는 가히 예술적이었다. 박세웅이 앞으로 달려들어 타구를 처리하는 순간 노시환은 마치 홈에 들어가지 않을 것처럼 페이크 동작을 취했다. 그리고 박세웅이 일 루로 방향을 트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홈으로 파고들어 귀중한 득점을 올렸다. 이는 단순한 주루가 아닌 상황 판단력과 순간적인 집중력이 만들어낸 걸작품이었다. 칠 회 말, 쐐기를 박은 추가 득점. 칠 회 말 한화는 기세를 몰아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이재원이 볼넷으로 출루한 후 플로리얼이 중견수 앞으로 강력한 타구를 날렸다. 롯데 중견수 장두성이 필사적으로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지만 공은 그의 글러브를 벗어났고 이로써 일 사 이 점 삼 루의 절호의 기회가 만들어졌다. 롯데는 급하게 박세웅을 강판하고 송재영으로 투수를 교체했지만 한화의 공세는 멈추지 않았다. 최인호가 삼 루 땅볼을 쳤을 때 삼 루 주자 이원석이 홈으로 달려들어 사에서 일로 승부를 거의 결정지었다. 최인호는 이날 안타 없이도 이 타점을 기록하며 효율적인 타격을 선보였다. 와이스의 압도적인 피칭 스탯. 이날 와이스의 투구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보면 그의 뛰어남이 더욱 돋보인다. 총 구십사 개의 투구로 팔 이닝을 소화하며 사 피안타, 일 피홈런, 무사사구, 십일 탈삼진, 이 실점이라는 환상적인 기록을 남겼다. 특히 무사사구라는 것은 그의 뛰어난 제구력을 보여주는 지표다. 그의 구종별 사용 빈도를 보면 직구 서른일곱 개, 스위퍼 마흔네 개, 커브 열여섯 개, 체인지업 한 개로 주무기인 스위퍼를 직구보다도 더 많이 사용하며 롯데 타자들을 교란시켰다. 이는 현대 야구의 트렌드를 반영한 것으로 변화구 위주의 피칭으로 상대방을 압도한 것이다. 와이스는 이번 시즌 롯데와의 경기에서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사직구장에서의 경기와 이날까지 롯데를 상대로 이 승을 기록하며 총 십사 이닝 이십삼 탈삼진 삼 실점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그가 롯데 타선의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구 회 아찔했던 마무리 상황. 구 회 초 와이스는 구십삼 개의 투구로도 마운드에 올라 완투 승리에 도전했다. 하지만 선두타자 장두성에게 좌익수 앞 빗맞은 안타를 내주며 아쉽게 마운드를 내려왔다. 구십사 개의 투구로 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한 것도 충분히 훌륭한 성과였다.
마무리 김서현이 등장했지만 상황은 순탄하지 않았다. 무사 일 루에서 시작한 그는 윤동희를 일 루 파울플라이로 처리했지만 이어진 빅터 레이예스가 유격수 내야 안타를 때려냈다. 설상가상으로 폭투까지 나오면서 일 사 이 점 삼 루의 위험한 상황이 연출됐다. 전준우를 헛스윙 삼진으로 처리한 김서현이었지만 나승엽에게 볼넷을 내주며 이 사 만루의 극한 상황에 몰렸다. 이때 전민재가 우전 적시타를 때려내 와이스의 책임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며 한 점을 내줬다. 하지만 김서현은 대타 고승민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간신히 경기를 끝냈다. 아찔했지만 시즌 십오 세이브째를 성공시켰다. 타선의 활약상. 한화 타선에서는 하주석과 플로리얼이 각각 이 안타씩을 기록하며 멀티히트로 활약했다. 특히 하주석은 일 타점까지 추가하며 경기의 전환점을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플로리얼 역시 이 안타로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며 팀 승리에 기여했다. 최인호는 안타 없이도 이 타점을 기록하며 승부처에서의 집중력을 보여줬다. 특히 오 회 말 만루 상황에서의 밀어내기 볼넷과 칠 회 말 적시 땅볼은 팀의 승리를 이끄는 핵심적인 플레이였다. 롯데의 아쉬운 패배. 롯데 선발 박세웅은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칠 피안타 이 볼넷 일 사구 삼 탈 삼진 사 실점 삼 자책으로 나름대로 퀄리티 스타트 기준을 충족시켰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한화의 집중타를 허용하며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개인적으로는 팔 연승 행진이 마감되는 아쉬움을 겪었다. 박세웅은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평균 백사십팔 킬로미터 위 직구 서른다섯 개와 함께 슬라이더 마흔두 개, 포크볼 열여덟 개, 커브 세 개를 구사하며 나름대로 다양한 구종으로 승부했지만 한화 타선의 집중력을 막기에는 부족했다. 롯데 타선 역시 와이스의 압도적인 피칭 앞에서 오 안타 일 득점에 그치며 평소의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특히 득점 찬스에서의 아쉬운 타격이 패배의 원인이 되었다.